여러분들 가운데 평화의 소녀상에 관해 들어보지 못한 분은 아마 안 계시겠죠? 한국 사람들 가운데 소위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 평화의 소녀상의 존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조각가인 김석영, 김운성 부부가 자기 딸을 모델로 한 작품인데요. 14세에서 16세 사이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 연행됐다고 하는 조선의 소녀들을 상징하는 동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동상이 처음 설치된 것은 1992년 1월 8일 미야자와 키이치 당시 일본 총리의 방한을 계기로 서울 종로구에 있는 주한 일본 대사관 정문 앞에서 일본 정부에 대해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해결을 요구하며 시작된 수요 시위의 1000번째 집회를 기념해 지난 2011년 12월 14일 일본 대사관 정문 맞은편 인도상에 설치됐습니다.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대상은요, 서울에 있는 평화의 소녀상이 아니라 부산에 있는 평화의 소녀상입니다. 줄여서 부산소녀상이라고 합니다. 부산소녀상은 2016년 12월 28일 부산 동구 주부산 일본 총영사관 담장 아래에 설치됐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불가역적 해결을 확인한 2015 한일 위안부 합의로부터 약 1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부산 지역의 좌익 시민단체들과 노동단체들이 부산 소녀상 설치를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부산 소녀상은 설치 당초부터 문제가 많았습니다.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고 관계 당국의 허가도 없이 인도상에 무단으로 세워진 게 문제였습니다. 당시 박삼석 부산 동구청장은 부산 소녀상이 도로법상 설치 근거가 없는 불법 조형물에 해당한다고 판단해 부산 소녀상이 설치된 바로 그날 동상을 철거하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부산 동구는 좌익이 주도하는 지역 시민사회계의 공격 대상이 됐고, 이른바 반일 여론에 굴복한 박삼석 구청장은 철거 이틀 만에 부산 소녀상을 원래 위치로 되돌려 놓도록 했습니다. 부산 소녀상은 여전히 불법이었지만 박 구청장은 동상을 찾아 동상에다가 절을 하는 등 매우 굴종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부산 소녀상의 설치를 주도한 부산의 좌익 세력은 이듬해인 2017년 초부터 지금까지 매월 마지막 수요일 이른바 부산 수요 시위를 열고 주부산 일본 총영사관 인근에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해결을 요구하는 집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부산 수요 시위는 처음에는 일본 총영사관으로부터 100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정발장군 동상 앞에서 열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사이엔가 부산 소녀상 앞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2025년 1월 22일에는 109번째 부산 수요 시위가 열렸는데요.
너무 잘못된
이날 집회는 부산 동부경찰서를 규탄한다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아니면
왜냐하면 작년 12월 26일 부산 수요 시위를 주도해온 부산 여성행동의 장선화 대표와 부산 결의하나의 지은주 대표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기 때문입니다.
실시를 하든지 명확하게 좀 보니까 너무 우리가 만나러 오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11조 제5호는 국내 주재 외국의 외교기관 경계 100m 이내의 장소에서 집회나 시위를 원칙적으로 개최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단체들이 경찰이 취하면 안 된다.
이 때문에 관할인 부산 동부경찰서는 부산 수요 시위의 집회 신고를 받지 않아왔습니다.
가지고 위안부 문제를 둘러싸고 일부 극우가
이들이 찾은 방법은 기자회견 명목으로 집회를 개최하는 것이었습니다.
짓밟고 불법적인 하는 것 자체가 안 되는 일인데
일반적으로 기자회견은 표현의 자유 보호 차원에서 관대히 봐주는 게 관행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국가기관으로서
즉, 실질적으로는 집회에 해당하지만 기자회견임을 표방함으로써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규정된 집회 신고 의무를 회피함으로써 원칙상 집회를 개최할 수 없는 곳에서 집회를 개최하는 꼼수를 부려온 것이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작년 10월으로 보나 금년에
그런데 문제는 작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강제연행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수요 시위의 중단과 평화의 소녀상 철거를 요구해온 시민단체 위안부법 폐지 국민행동이 부산 수요 시위에 제동을 걸고 나선 것입니다.
자위대가 꾸미고 있는 것이 그 일환으로
부산 수요 시위 집회 개최자들에 대한 형사고발이 이루어졌고 수사를 진행한 부산 동부경찰서가 결국 부산 수요 시위가 미신고 불법 집회에 해당한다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우고
부산 수요 시위 개최자들은 109번째 부산 수요 시위에서 부산 수요 시위는 합법적 기자회견이고
밝혀라 이렇게.
급하게 저희가 요청해 드려가지고 보고까지
지난 9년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와서 문제를 삼는 이유가 뭐냐며 경찰을 비난했습니다.
마이크는 좀 이따 위원장님 넘기도록 하고 구호 한번 그러면 외치고 다시 들어오도록.
그러나 법원의 판단은 좀 다릅니다. 대법원은 국민의힘, 그러니까 옛 새누리당 당사 앞에서 당시 새누리당 이정현 대표의 사퇴를 촉구하며 2016년 12월 소위 기자회견을 개최한 당시 동국대학교 총학생회장 아무개가 미신고 불법 집회를 개최했다는 이유로 기소된 사건에서 아무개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의 판결을 파기하고 유죄 취지로 사건을 되돌려보냈습니다. 해당 대법원 판결의 취지를 종합하면 피케팅을 하고 음향 장비를 사용해 구호를 제창하고 나아가 퍼포먼스를 하는 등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공동의 의견을 형성해 위압을 가하는 행위를 했다면 제 아무리 기자회견임을 표방했다고 하더라도 옥외 집회에 해당한다고 봐야 하고 행사의 성격이 실질적으로 옥외 집회에 해당하는 이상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상 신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고 의무를 다하지 않고 옥외 집회를 개최한 경우에는 처벌이 뒤따르는 것은 물론입니다.
대법원은 또 행사 진행 과정에서 구체적인 충돌이나 교통방해 등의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애초부터 공공의 안녕질서에 대한 위험을 사전에 예방할 필요조차 없었다고 볼 수도 없다며 기자회견임을 표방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실질적으로 집회의 성격을 띠는 이상은 미신고 불법 집회로 처벌해야 한다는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부산 수요 시위의 관계자들은 부산 소녀상 앞에 모여서 경찰이 자신들을 송치하든 말든 앞으로도 계속해 부산 수요 시위를 개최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분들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구호 외치겠습니다. 일본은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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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일 군사동맹 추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